사업시행인가 계획이 인가되었습니다. 사업시행 계획이 인가가 되었습니다. 우동 1 재건축 어디입니까? 삼호가든입니다. 우동 삼호가든 이제 사업시행인가가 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조합원들. 예, 5월 15일자로 사업시행인가가 났어요. 지금 여기에 보실 만한 거는 일단 저기가 용적률이 지금 258%로 사업시행인가가 났습니다. 건폐율도 23%, 건폐율이 약간 살짝 좀 높은 감이 있는데 통상적으로 한 10, 한 6%, 7%를 많이 선호하시죠, 그죠? 건폐율이 살짝 높은 감이 있는데 용적률이 조금 낮은 것 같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전체 세대수는 1303세대로 사업시행인가가 났습니다. 네, 요 관련해서 기사가 있어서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운대구 노른자위 삼호가든 재건축 본궤도에 올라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이 앞에 타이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산시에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고시를 했습니다. 26년도에 착공을 한답니다. 29년도에 완공을 한답니다. 그럼 26년도 착공이면은 예, 얼마 남았죠, 이제. 1년 반이면은 26년이니까 예, 1년 반 뒤에 착공을 하고 6, 7, 8, 9, 29년도에 입주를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DLENC의 지방에서의 첫 아크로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예, 여기가 아크로 원하이드인가 그렇죠, 그죠? 그 아파트 이름이, 예, 앞으로 새로 지을 아파트가 아크로 원하이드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11개 동에 1310세대 돼 있는데 사업시행 인가 난 거는 1303세대로 났죠, 그죠? 세대수는. 예. 자, 여기도 그러면 이제 뭐 이제 꼭지만 걸으면 되는가? 뭐 마냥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다 이제 삼호가든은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는 아파트잖아요, 그죠? 예, 여기거든요. 다시 보여드리는데 요 자리입니다. 여기가 삼호가든 자리인데 조금 위쪽으로 길쭉하게 뻗어 있는 모양입니다. 위쪽으로는 산이에요. 예. 여기에 보면 초등학교 강동초를 딱 끼고 있죠, 그죠? 그리고 동해선 벡스코역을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역세권의 초품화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지하철 2호선 벡스코역으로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걸어서 삼호가든에서 한 6, 7분이면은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뭐 이 주위에 센텀시티 인프라야 두말하면 입 아플 수준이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알아보니까 요 삼호가든 조합원들 각 세대별로 감정평가를 실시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사업시행인가가 났으니까 조합원 분양 신청을 받겠죠. 그리고 감정평가를 통보하겠죠. 그 결과를 토대로 관리처분에 들어갈 겁니다. 조합의 계획으로는 지금 내년 이맘때쯤에는 이주를 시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조합 측은 오는 10월께 관리처분 총회를 연 뒤 내년 3, 4월쯤 이주를 시작한다는 계획을 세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26년 정도에 착공을 해서 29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단지 구성은 40평대를 주력으로 한답니다. 1300세대 중에서 40평대를 800세대 이상으로 한답니다. 30평대는 400세대 정도로 낮췄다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 한 100세대 정도는 뭐 더 큰 평수겠죠. 50평대 갈 건데 어쨌든 여기도 40평대가 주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이엔드로 짓다는 거죠. 그 부산에서 이제 처음으로 들어오는 아크로가 되겠죠. 여기가 부산에서 처음으로 들어오는 아크로. 근데 관건은 뭔가 하면은 이제 공사비와 추가 분담금이다. 지금 공사비가 올랐기 때문에 예, 재건축 재개발이 정말 쉽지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다음 달, 그러면 6월 달이죠. 대략적인 분담금을 조합원들에게 통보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다음 달이면은 나는 추가 분담금을 얼마 내야지 40평에 갈 수 있겠. 내가 현재 살고 있는 게 지금 32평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내가 40평으로 가기 위해서는 추가 분담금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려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비사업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감당할 수 있는지 여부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고, 강정규 교수님이, 예, 그리고 부산에서도 해운대구나 수영구 등 상급지로 재건축 재개발 수요가 몰리면서 양극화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데는 비싸게 팔 수 있거든. 그죠? 그래서 그 부족한 사업성을 어느 정도 보완도 해줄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그쪽에서는 추가 분담금이 뭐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감당하고도 들어갈 수 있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는 재개발 재건축이 나름 잘 진행이 되겠지만은, 다른 곳보다는 상대적으로 잘 진행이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지역에서의 재개발 재건축은 많이 힘들어질 수 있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여기 대해서 제 의견을 조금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뭐 내년에 관리처분하고 이제 내년도 이맘때쯤 1년쯤 뒤에는 이주까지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 지금 <clears throat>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서 32평, 삼호가든 32평에 살고 있습니다. 요즘에 매매가 9억 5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9억 5천부터 뭐 10억 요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가격대가, 예를 들어서 내가 그러면 9억 5천짜리를 하나 샀어요. 근데 감정가가 얼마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한 7억 5천 정도가 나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입니다. 네, 그러면 7억 5천이라는 감정가는 이주비로 돌려받게 되겠죠. 그죠? 물론 뭐 무이자와 유이자가 섞여 있겠지만은 그럼 자본 회수가 가능합니다. 그럼 1년 뒤에 1년만 들어가서 몸테크 하면은, 내가 지금 들어가서 매수를 한다면은 1년만 삼호가든에서 몸테크를 하면은 7억 5천 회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2억만 투자해가지고, 예, 물론 나중에 추가 분담금은 내겠지만은 이 우동의 아크로 원하이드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투자 타이밍이 오고 있으니까 삼호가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된다. 몸테크 기간도 1년 정도로 짧을 뿐더러, 몸테크 기간도 1년 정도로 짧을 뿐더러 지금 투자하는 9억 5천이라는 돈도 1년 뒤에는 7억 5천 정도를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약 2억 정도의 투자금으로 입주까지 끌고 갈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투자에서 가장 효율적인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다음 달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추가 분담금도 조합에서 알려준다고 하고 있고, 그리고 그 감정평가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감정평가는 그러면 한 두어 달 뒤면은 한 8월 달이나 9월 달쯤 되면은 각 세대에 아마 다 통보가 되지 싶어요. 그럼 정확하게 내 감정가는 얼마이고 내 추가 분담금은 얼마이고가 명확하게 다 오픈이 된 상황이 되겠죠. 그럼 그 상태에서 그 내가 이제 지불한 프리미엄까지도 이제 정확하게 계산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오픈이 된다면은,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7억이야. 근데 지금 매물은 9억이야. 그럼 프리미엄이 2억이죠. 예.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따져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불확실성에 대한 리스크는 하나 줄어드니까 오히려 그때를 매매 적기 타이밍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감정가가 공사비가 지금 급격하게 오른 상황이라서 사업성이 재건축은 재개발보다는 사업성이 좋지가 못하죠. 여기 조합원 숫자가 아파트 건립 현재 세대수가 1070세대인데 1300세대로 지금 재건축을 하는 사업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일반 분양이 많이, 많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재건축은 일반적으로 재개발보다는 사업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신 말씀은 뭐 초대박 이런 거는 기대를 하지 마시고 일반 분양가 대비해서 한 20% 정도 싸게 좋은 층 먼저 선점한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물론 뭐 조합원들에게 공짜로 주는 뭐 확장이라든지 뭐 에어컨이라든지 뭐 각종 가전제품 이런 거는 덤이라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2029년 정도 되어서 입주할 때, 예, 뭐 시세가 얼마나 올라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정말 보너스다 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은, 그 마음 편하게 접근하시면은 어떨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쨌든 삼호가든 소유 조합원분들 축하드리고요.